안녕하세요. 장우용입니다. 자, 오늘 아, 알려드릴 내용은 어, 중국에서 이 쇼핑할 때 이제 가격을 흥정하는 에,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 뭐 근데 대부분이 알고 있는 내용이라서요. 음, 그래도 한번 어, 좀 정리를 해서 음, 좀 도움이 되실 만한 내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일단 가격이 대략 내가 이, 가, 이 물건에 대해서 가격을 대략적으로라도 알아야지만 흥정을 하는데 도움이 되겠죠. 그러니까 먼저 그 내가 마음에 드는 물건이 다른 가게에도 파는지를 보고 가격을 대략적으로 미리 알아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발품을 좀 팔아서 주변의 어, 시세를 좀 알아본다. 예. 아니면 인터넷을 통하더라도 가격을 대략적으로라도 알아두는 게 좋겠죠. 흥정을 하기 위해서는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가격 흥정을 해봅시다. 이제 마음에 드는 물건을 발견했어요. 어, 상인한테 얘기를 해야 되는데 가격을 얘기하는 표현 아시죠? 多少钱,多少钱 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그런 식으로 정확히 음, 발음을 이제 해버리면 이게 너무 외국인스럽고 <laughs> 아니면 현지 사람스럽지가 않으니까 좀 더 중국인스럽게 굴려야 됩니다. 물론 이제 이 발음을 했, 발음을 하면은 현지 사람처럼 보이기는 힘들겠죠. 왜냐하면 각자 그 현지마다 다 사투리가 존재하니까요. 그래도 좀 굴려서 예. 多少钱? 에, 多少钱? 哎, 你好,你好. 에, 这个多少钱?这个多少钱? 아, 얘기를 하면은 그래도 예, 외국인, 적어도 외국인이라는 파악은 못하도록 예, 중국인스럽게 얘기를 하면 되겠죠. 그러면 적어도 외국인의 어, 바가지 요금은 어, 물지 않을 수, 물지 않을 수가 있다. 예, 일단 그래서 최대한 중국인스럽게 어, 얼마냐고 물어봐라. 예, 多少钱? 예, 자, 물론 이제 가격 흥정하기 위해서는 내가 이 물건이 너무 좋다는 것을 표현하면은 당연히 이제 그 상인 입장에서는 아, 이 고객 무조건 이 물건을 살 거니까 조금 음, 가격을 좀 세게 부르거나 아, 절대 깎아주지 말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시크하게 <laughs> 이 물건에 대해서 관심이 조금 없는 척, 그냥 아 그냥 물어 그냥 가다가 그냥 물어보는 거예요 라는 느낌으로, 아, 多少钱?多少钱 저거? 아, 저거 多少钱 多 아, <laughs> 가볍게 툭 던진다. 예, 이게 중요한 포인트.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많이들 아시다, 아시다시피 아무리 뭐 이렇게 똑같이 뭐 이렇게 하더라도 행색을 보면 아, 이 사람 외국인이구나. 그리고 이 지역이 지금 내가 지금 이제 둘러보고 있는 지역이 관광지, 관광지역이다. 그러면 그 상인들은 하, 눈치가 엄청 빠릅니다. 딱 보면 알아요. 외국인인지. 옷차림만 봐도 이거 한국 사람이고 이건 일본 사람이고 이거는 어디 사람이고 다 알기 때문에 속일 수가 없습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가, 바가지 요금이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그런 관광지에서는. 예. 자, 그러면은 일단 어떻게 지르느냐. 일단 절반 가격을 이제 상인이 얘기하는 그 가격의 절반 가격을 그냥 후려친다. <laughs> 상인이 후려치고, 만약 후려쳤는데 그 상인이 표정이 썩어서 상대도 안 한다. 그러면 이거는 정말 조금 무리한 가격이라, 절대 이게 무리한 가격이구나라고 생각하고 뭐 다른 데 가서 다시 한번 <laughs> 조금 더 올려서 도전한다든가 이렇게 식으로 도전해야겠죠. 가격을 후려쳤는데 갑자기 상인이 하하하하하 이러면은 바, 절반보다 더 깎을 수도 있었는데 좀 그래도 절반 후려 깎는, 후려쳤는 걸, 예, 만족하면서, 예, 사시면 되겠죠. 그래도 절반 후려친 게 어딥니까? 예. 갑, 아, 갑자기 너무 시끄럽네요. 예, 잠깐만요. 아, 예. 아, 다시 돌아왔습니다. 아, 밖에서 지금 광고하는 차량이 지나가면서 엄청 시끄러워가지고. 자, 그래서, 음, 가격 후려치고 절반을 후려쳐봐라 한번. 그리고 가격을 절반 후려치고 난 다음에 상인이 조금 안 된다라는 식으로 반응을 보였을 때 가는 척, 그냥 이제 그냥 아, 알겠어요, 그러면 돌아보고 다시 올게요 라면서 그냥 가는 척을 하면은 만약에 잡으면 어, 이거는 이제 흥정이 가능하다. <laughs> 절반 가격 후려칠 수도 있겠구나. 거기서 좀 더 또 조금 더 깎을 수도 있겠구나 라는 여지가 있는 거고, 만약에 잡지 않는다 그러면 이건 진짜 힘든 거, 힘든 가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라고 가격, 어, 그 다음 세 번째는 아, 이런 방, 이런 방법 저런 방법으로 통하지 않을 때 그냥 직접적으로 내가 이 물건에 대해서 가격을 정확히 잘 모를 때는 그대로 그냥 표현하세요. 가장 가, 낮은 가격으로 얼마 줄 수 있느냐. 最低多少钱?最低,最低만 하셔도 됩니다. 예, 最低,最低 라고 하시면 그 상인에서, 상인이 마음속으로 가지고 있는 받아들일 수 있는 가격을 얘기를 할 겁니다. 아니면 그 받아들일 수 있는 가격에 플러스 조금 더 알파해서 어, 얘기를 하다, 한다든지요. 그래서 어, 最低라는 표현을 써서 그 상인이 받아들일 수 있는 가격을 확인을 하라. 예, 하면 되겠고요.
바로 직접적으로 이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겠죠. 그 다음 방법은, 어, 애교. <laughs> 애교. 한국 사람들이, 어, 잘 쓰는 애교 방법을 써라. <laughs> 애교 방법을 쓸 때는 뭐 칭찬한다. 아, 老板, 아야, 这个东西卖得很好呀, 아야, 그 칭찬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이제 그 호칭을 좀 불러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남자면은 大哥,大哥, 아, <laughs> 大哥, 형님, 이런 식으로 표현. 大哥, 아야, 大哥呀, 아야, 再便宜点吧, 아야, 大哥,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던가, 아니면은 여자분이다, 사장님이 여자분이다. 그러면 姐,姐, 아야, 再来点吧，再便宜点，姐, 이런 식으로 웃으면서, 아, 이제 교태를 부리면 <laughs> 아, 좀 최대한 또 좀 더 깎을 수 있지 않을까. 예, 최대한 깎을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아시다시피 <laughs> 친구를 데려오겠다, 추천을 해주겠다, 주변 사람들. 요 방법도 이제 얘기를 하면은, 음, 좀 혹하겠죠, 상인 입장에서는. 그래도 이 방법도 많이들 뭐 저 들어본 거기 때문에 안 통할 가능성도 있지만, 최대한 그래도 내가 이 조금이라도 더 깎아야 되겠다는 의지가 있을 때 이런 방법도 쓰고 저런 방법도 쓰고 하는 거니까 꾸준하게 한번 예, 잽을 날리는 거죠. 잽. 예, 계속 잽을 날리면 <laughs> 흔들리게 돼 있습니다. 상인도 사람이기 때문에요. <laughs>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방법은 이제 만약 내가 두 개를 원래 사고 싶었다 하더라도 일단 한 개를 살려고 하는 듯이 해서 물건을 사다, 사, 살려고 하다가 가격을 흥정하기 위해서는 내가 한 개 더 살 테니까 조금 더 깎아주세요. <laughs> 我再买一个, 那能不能再便宜点? 이런 식으로 하면은 상인 입장에서 한 개 더 파니까, 예, 그러면 한 거의 뭐 팔, 구십 퍼센트는 더 깎아주지 않을까. 예, 물건 더, 아, 많이 사니까. 그래서 그런 식으로 최대한, 아, 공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어, 상인도 사실 뭐 물건을 깎을 때 기분 좋게, 어, 사는 사람도 기분 좋게 깎고 파는 사람도 기분 좋게, 어, 깎임을 당해서 파는 게 좋지, 막 이게 너무 흥정이 심해져서 막 서로 기분 상하고 마음 상하고 이러면은, 아, 서로 기분이 안 좋으니까 적당하게, 적당한 선에서 <laughs> 어, 서로 이제 기분 좋게 파는 게 좋겠죠. 사, 사, 사고 파는 게 좋겠죠. 그러니까, 어, 좀 분위기를 봐가면서 <laughs> 분위기 봐가면서 만약에 흥정까지 했는데 물건 안 샀다 그러면 <laughs> 상인 입장에서도 굉장히 기분이 안 좋겠죠. 심지어는 좀, 예, 이 성격이 안 좋은 상인들은 막 욕하고 막, 막 그런 상인분도 가끔씩 있으니까 좀 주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중국에서, 아, 그 쇼핑할 때 상인들과 흥정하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참, 아, 저기 구독이랑 좋아요 잊지 마시고 좀 눌러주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